은퇴하고 나니까 연락 오는 사람이 한 명도 없더라고요. 혹시 지금이 그렇다면 그건 당신이 매력 없는 사람이라서가 아니라 직장이라는 끈이 끊기자 겉표면의 관계들이 싹 빠져나간 것뿐입니다. 회사 다닐 땐 직급이나 정보 인맥 때문에 당신을 찾던 사람이 많았을 거예요. 은퇴 후에 연락이 뚝 끊겼다면 그건 오히려 관계가 정직해진 신호예요. 진짜 문제는 아무도 나를 안 찾는다가 아니라 나는 누구에게 먼저 연락하고 있는가입니다. 이제부터 인간관계는 같이 돈 버는 사람이 아니라 같이 밥 먹고 걷고 취미를 나누는 사람 위주로 다시 짜야 합니다. 오늘 한 번만 해보세요. 오래된 지인 한 명에게 잘 지내지? 요즘 어때? 이 한 줄만 보내보세요. 은퇴 후 삶의 질은 연락 오는 사람 수로 정해지는 게 아니라 내가 마음 편하게 먼저 연락할 수 있는 사람, 그 숫자로 정해집니다. 은퇴는 인간관계를 잃는 시간이 아니라 다시 내 사람을 찾는 시간입니다.